인생 2막, 이렇게 살면 100세까지 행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기다리지만 막상 은퇴 후에는 삶이 기대했던 것과 다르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어떤 사람은 목표를 잃고 방황하며 하루하루를 의미 없이 보내고, 어떤 사람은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더욱 활기차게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100세까지 행복한 인생 2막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의 비결을 깊이 있게 살펴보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10가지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은퇴 후에도 목표를 설정하라. 은퇴 후 삶을 방황하는 사람들은 목표 없이 하루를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행복한 인생 2막을 사는 사람들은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냅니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더 건강하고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고 싶었던 일들의 리스트를 작성하고 실행하자. 봉사활동, 멘토링, 지역사회 활동 등을 계획하자. 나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자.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정하고 소소한 목표부터 실천하자. 일기를 작성하며 삶의 방향을 정리하고 피드백하자. 건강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라. 건강이 없다면 아무리 많은 돈과 시간이 있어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도 중요합니다. 은퇴 후 건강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더 활기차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기, 근력 운동, 스트레칭을 실천하자. 균형 잡힌 식사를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자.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자. 매일 물을 충분히 섭취하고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피하자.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자. 일상의 루틴을 만들어라. 방황하는 사람들은 계획 없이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노후를 사는 사람들은 규칙적인 루틴을 유지하며 매일을 계획적으로 살아갑니다. 기상 시간과 취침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자. 운동, 독서, 취미 활동 등을 포함한 하루 계획을 세우자. 하루를 마무리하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하자. 자기 개발과 휴식을 균형 있게 조절하며 만족도를 높이자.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라. 은퇴 후 가장 위험한 요소 중 하나가 사회적 고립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잃으면 외로움과 우울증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적극적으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야 합니다. 친구들과 정기적인 모임을 계획하고 유지하자. 지역 동호회, 봉사활동, 취미 모임 등에 참여하자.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자주 연락하자. SNS를 활용하여 지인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유지하자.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위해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을 하자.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마라. 배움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노후에도 젊음을 유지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지식을 쌓는 과정에서 뇌가 활발하게 활동하며 삶의 의미가 깊어집니다. 하루 30분 독서를 습관화하자. 온라인 강의나 지역 커뮤니티 수업을 활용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자. 관심 있는 분야의 전문가와 교류하며 배우는 기회를 만들자. 어학 공부를 시작해 해외여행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 새로운 악기나 예술 활동을 배우며 창의력을 길러보자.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라. 은퇴 후 재정 관리를 잘못하면 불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소득이 줄어드는 만큼 지출을 효율적으로 조절하고 필요하다면 추가적인 수입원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월별 예산을 세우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자. 소유보다 경험에 투자하고 삶을 풍요롭게 하는 소비를 하자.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활용해 강의, 컨설팅 등의 부업을 고려하자. 재테크 공부를 하며 노후 자금을 현명하게 관리하자. 저축 습관을 유지하고 예비 자금을 충분히 마련하자. 디지털 기술을 익혀라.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스마트폰, SNS, 온라인 강의 등을 활용하면 삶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스마트폰과 SNS를 활용해 가족 및 친구들과 소통하자. 유튜브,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배우고 활용하자. 이메일, 화상회의 등 디지털 기술을 익혀 일상에 활용하자. 온라인 쇼핑과 금융 서비스를 익혀 편리한 생활을 하자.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여 손자, 손녀와 더욱 가까워지자. 여행을 떠나며 삶을 즐기자. 여행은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다양한 문화를 접하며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깝고 부담 없는 국내 여행부터 시작해보자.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새로운 문화를 경험해보자. 여행에서 얻은 경험을 기록하고 공유하며 의미를 되새기자. 여행을 통해 자연과 가까워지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자. 여행지를 돌아보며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발견하자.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자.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삶의 요소 중 하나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내면의 평화를 찾고 삶의 방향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매일 일정 시간을 혼자만의 시간으로 정해 명상이나 독서를 하자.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자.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자. 자신을 위한 선물을 하고 삶을 즐기는 법을 배우자. 인생을 즐기는 법을 배우자. 결국 인생 2막의 핵심은 어떻게 즐길 것인가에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고 삶을 적극적으로 즐길 줄 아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찾는 연습을 하자. 하고 싶은 일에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보자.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